네, 자, 시작할게요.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자, 보강 세 번째인데요. 예, 주제로는 환경윤리의 네 번째 주제가 되겠습니다. 생명윤리와 생명중심주의와 생태중심주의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30강이죠. 예, 30강에서 이어져서 이제 이렇게 이제 39강으로 이어지는 거다. 자, 앞에서 배웠던 이제 인간중심주의, 동물중심주의와 다르게 생명하고 생태가 좀 비슷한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헷갈려요. 헷갈려 하는데 전혀 다른 개념이야. 개체론, 전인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체론, 전인론은 개념 없이, 그게 단순 개념도 아니고 여기에 논리가 있다고 했죠. 그렇죠? 예. 개체론적 논리와 전인론적 논리를 모르면 또는 이제 그걸 이용해 먹지 못하면은 상당히 많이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그런데 그거 하기 전에 <laughs> 자, 제가 왜 웃느냐라고 하면은, 예. 일단 또 제가 봤던 이제 역대급 기억에 남는 바나나 친구 얘기를 하나 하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바나나가 되지 말자. 자, 잘 봐봐. 예, 잘 봐봐. 여러분들이 테일러를 배울 거예요. 좀 이따가. 예, 생명 중심주의인데 이 친구가 자연을 존중하자라는 얘기를 해요. 선생님, 자연이 뭐 인동식물 전부 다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이제 뭐 정확히 하자면 틀린 말은 아니지만 테일러는 생명 중심주의니까는 인동식 이 되는 거고, 나머지 파트는 다른 식으로 이해를 하였다. 일단 이제 그 정도만 할게. 개념적 설명은 나중에 할게. 자, 어쨌든 간에 내가 이제 이런 게 같이 보고자 하는 건 이제 이거. 이 친구가 생명 중심주의입니다. 그래서 인간, 동물, 식물, 개체론자다 그랬지. 인간, 동물, 식물, 개체 각각. 예. 자, 인간이 즐거움과 쾌락을 위해 야생동물을 사냥하거나 사냥 낚시하거나 덫을 놓는 등의 기만 행위를 금지해야 됨. 그게 이제 성실의 의무라고도 하고 신의 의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또 문과 바나나가 예. 테일러는 생명중심주의, 인간, 동물, 식물인데 성실의 의무에서 식물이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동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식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오면 수능 대박이다. 그렇게 이제 뭐 입시 사이트에 이제 뭐 테일러 얘기가 나오길래 이제 댓글을 무슨 질문 하나, 저도 이제 뭐 어떤 질문을 하는지 궁금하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또 가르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이제 무엇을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포인트가 어딘지, 예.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뭐 답변해 줄 수 있으면 예, 답변을 하려고 했다가 이제 이거 보고 <laughs> 예, 제가 순간 이제 빵 터졌죠. 예, 자, 터지고 이제 답변 안 줬습니다. 답변은 뭐 이거 가지고 뭐 구구절절히 <laughs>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답변 해줬는데 어쨌든 간에 이 친구 때문에 예, 좋은 수업 내용이 하나 생겼습니다. 자, 잘 봐봐요.
잘 봐봐. 고3들이, 자, 다시 <laughs> 제가 고3 바나나 왔는데 죄송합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는 그리고 공부할 포인트와 공부를 집중해야 될 포인트와 그렇지 않은 포인트를 구분하지 않으니까는 제 강의 컨셉 중에 하나가 그거죠. 집중할 파트와 그렇지 않은 파트가 있다. 선생님, 프리드먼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 강조하는 사상가요? 아니에요. 이거 공부할 시간, 그거 공부할 필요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걸 공부를 한다는 거야. 공부 시간에. 그러니까 이제 정말 집중할 때를 놓치는 거지. 그래서 이제 테일러 생명 중심주의 이까지는 알아. 그리고는 이제 뭡니까? 야생동물이네? 식물 빠졌네? 이상하네? 우와, 별표? 식물 빠졌음? 그래서 막 주의, 식물 빠져있음. 이렇게 해서 굉장히 신기한 짓을 생각한단 말입니다. 자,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냐? 테일러가 고3들이 공부를 하면 이렇게 해요. 테일러가 신의 성실의 의무를 얘기를 했니? OX. 이거는 해. 이거는 해. 근데 야, 신의 성실의 의무가 뭐냐? 라고는 안 해. 고3들이 테일러를 신의 성실의 의무, 단 식물은 제외 이렇게만 공부한다니까. 신의 성실의 의무가 뭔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실은 고3들이 아니라 예, 생윤 바나나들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개념 규정한 부분이죠. 예, 개념 파트지. 개념 부분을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 공부한다고 하지만 제가 본 건 개념 공부 안 해요. 그냥 단순 지식 공부지. 6.25 전쟁이 몇 년도에 발생하였습니까? 저의 생일이 제가 몇 년 태어났습니까? 이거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건 단순 지식이지. 자, 신의 성실이라고 하는 개념이 뭐냐? 의미가 뭐냐? 이겁니다. 기만, 속인다는 거죠. 간단히 말하면 놀리지 말라는 거야. 사람 갖고 놀지 말라는 거지. 그거든. 어떤 대상을 갖고 놀지 말라는 거지. 내가 니, 죄송합니다. 내가.